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난 9월 25일 한 고등학교에 있었던 일입니다. 먼저 한번 영상 보시죠. 어떤 학생이 왜 계단에서 울고 있는 거죠? 여기 핸드폰에 뭘 쓰고 있네요. 아, 살짝 불안한데요. 아, 여기 잠깐! 이 학생 핸드폰 자세히 한번 보세요. 아, 그래, 여기. 나는 왜 사는 걸까라고 적었는데요. 아, 살짝 불안한데요. 아, 결국 옥상에 올라가는데요. 이러면 안 되죠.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는 1388에 상담 신청했어야죠. 1388 청소년 상담센터는 일상 속 고민부터 가출, 학업, 인터넷 중독 등 청소년이 겪는 모든 고민 상담을 받도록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청소년 여러분들도 고민이 있으시면 어서 빨리 1388에 상담 신청해보세요.